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냐? 그는 주 앞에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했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수님이 오시 600년 전에 예언했습니다. 이 예수님은 바로 우리가 죄와 사망으로 죽을 수밖에 우리에게 나타난 여호와의 팔이에요. 뭐라고요? 여호와의 팔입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팔. 그러니까 그냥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우리의 도우심을 팔로 표현했습니다. 팔. 잡아주겠다. 끌어주겠다. 건져주겠다. 근데 우리가 그분을 바라볼 때요, 흠모할 만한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예수를 제대로 믿기 전까지는요, 예수 믿는 게요, 그분이 내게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은 아무것도 없는 분이에요. 아무것도. 이 세상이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많죠. 근데 어느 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거예요. 전부가. 거듭나는 게 뭔지 압니까? 삶의 가치가 완전히 바뀌는 거듭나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뭡니까? 내 육을 위해 살았어요. 내 육. 내 육과 관계 있는 내 가족. 근데 거듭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게 바뀌어진 거예요. 내 육이 아닙니다. 내 영을 위해 사는 겁니다. 그리고 내 영을 위해 사는 삶을 보니까 그게 내 가족들도 그 영을 위해 살도록 내가 먼저 이 진리를 발견했으면요, 그들을 이 진리로 이끌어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요, 점점 강해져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내 모든 관심사가요, 어제 김필상 집사님이 세상 갑자기 떠나는 것은요, 우리는 이 땅을 떠나는 시간을 우리가 결정 못합니다. 특히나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바로 과거에는 우리와 같이 신앙생활 했던 이분이 떠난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루 동안에 무슨 일 몰라. 내가 주님을 붙잡는 이것은요, 우리는 긴박한 거고 다른 것은 긴박하지 않아. 뭐가 그렇게 긴박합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 땅의 삶이 딱 끝나는 바로 그 시점의 믿음이요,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긴장해야 되냐면요, 바로 그 시점이에요. 내가 일만 끝나면 믿음 생활 잘할 거다. 여러분, 그 일이 내 믿음과 그 일은요, 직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믿음 따라 복 주셔요. 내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지금 바쁘게 다닌지, 이게 믿음과 무슨 관계가 있는 건지. 우리의 삶의 에너지는요, 이제는 썩어짐의 종란한테 뺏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주님께서 멸시를 받았어. 하나님이 이 땅에 와서 멸시 받았잖아. 여러분, 주님 귀하게 여깁니까? 어제 우리 예배 드릴 때 우리만 드린 예배라면 어림도 없어요. 주님이 우리 예배에 함께 계셨어요. 아니, 이 예배하는 곳에 주님이 안 계시는 예배를 왜 드립니까, 우리가? 우리 주님 귀하게 여겨야 돼요. 주님은 내 모든 존재이셔요. 내 존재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는 순간이 뭐냐? 예수 믿는 순간이요. 아, 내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내 인생의 70여, 강건한 80에도 연수의 자랑은요, 슬픔과 수고밖에 없어. 뭐가 어떤 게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도 우리 예수님께, 예? 얼굴을 가리고 귀히 여기지 아니했다. 귀히 여기지 않다. 여러분, 예수님이 귀하셔요? 우리 예수님의 공로 아니면요, 예수님이 십자가 왜 죽었냐? 그 예수님의 죽음이 아니면 우리는 절대 구원 못 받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우리가 지은 죄가 뭔지 압니까? 내가 하나님을 참칭한 죄, 참칭한 죄입니다. 내 모든 삶의 기준이 나예요. 여러분, 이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생명의 주인이셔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거에 보면 이게 기가 막힌 모습이에요. 왜? 자기가 하나님이요. 어제 제가 예배 드릴 때 말씀드렸죠. 자기 좋은 대로 사는 것이냐, 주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거냐. 거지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다. 그 이 땅의 어려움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믿음으로 사는 그 삶, 그 삶 속에서 그는 끝까지 믿음으로 살았다. 할렐루야. 부자는 너 좋은 대로 살았으니까 얘 고난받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까 여기서 이제 안식과 영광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곧 이 삶을요, 김필상 집사님의 사건이 어떤 특별한 사람의 사건 아닙니다. 나이 59세. 여러분, 이 땅을 떠난 시간이 언제라도요, 내가 이 긴장감을 언제나 갖고 있어야 돼요. 이 긴장감, 이 긴장감. 눈을 감아도 이 눈 감는 순간에 오늘 내가 주님 부르면 아멘 하고 갈 수 있어야 돼요. 한순간도요, 요까지만 하고 요까지만 하고, 여러분, 요까지만 하고 아니라요, 주님 없는 것은 다 헛된 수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우리가 지은 것이 나를 하나님으로 인정한 거예요. <laughs> 그 마음대로 행동해요. 예배당에 나와도요, 지금 우리가 오늘 이 사순절이 뭐냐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는 게 사순절 기간입니다. 부부간도 마찬가지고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이 모든 삶의 기준은요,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그것을 내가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내 죄가 용서받는 겁니다. 내 죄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깨닫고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이 질고도요 죄와 관계가 있습니다. 회개하시면요 병도 떠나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였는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다 했으니까 우리는 뭡니까? 담당시켰다 끝, 이게 아닙니다. 담당시켰으니 회개하라는 겁니다. 이 은혜를, 이 공로를 붙들고 회개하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예수 믿는 정상의 길을 가는 것은요, 내 죄를 회개, 내 가족들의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우리 성도 제목 놓고 이렇게 또 기도하고 제가 선교사님들에서 기도하고 다 기도를 하면서 느끼는 게요, 이분들이 뭘 기도할까? 날마다 회개하게 해달라고. 회개하면요, 하나님과 관계 정상화합니다. 여러분, 관계 정상화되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더하시는 거예요. 이게 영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 뒤에 뭐가 붙냐면요, 예수 이름은 그냥 갖다 붙이는 게 아닙니다. 회개하고 이제 주의 뜻대로 살겠다는 겁니다. 그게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 뭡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회개 없는 기도는 기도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하지만 그건요, 무속적인 겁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회개하고 회개 합당한 삶을 살겠다. 그게 우리 기도 안에 있는 모든 기도 제목이에요. 무조건 잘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런 억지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기도는요, 회개하고 회개하는 삶으로 살겠다. 그러니까 제가 기도하면서요, 회개만 하면 된다. 사순절은요, 철저하게 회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실산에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부부와의 관계, 그 다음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관계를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정립하는 삶입니다. 그게 회개입니다. 회개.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 만나도요, 회개하는 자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우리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5장 13절 시작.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한 자가 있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냐? 그는 교회 장로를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럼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경에 같은 사람이 돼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엘리야도요, 백성들이 범죄할 때 하나님이 비 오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어요. 그냥 기도한 거 아니에요. 잘못하니까 비 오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백성들을 갈멜산상에서 회개하며 하자. 그 다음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왔어요. 기도하니까 비가 온 거 아니에요. 회개하니까 건강도 회복하고, 회개하니까 비도 오고. 여러분, 우리는 복을 비는 자가 아닙니다. 회개를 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할렐루야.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성경은요, 회개하는 자는 못 받을 복이 없습니다. 회개해야 용서받고 죄사함 받으니까 하나님 자녀가 되죠. 회개하니까 성령이 임하시는 겁니다.
회개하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가는데 하나님이 온갖 것으로 여러분의 삶을 도우시는데, 내가 너무 힘들다, 건강이, 믿음의 길을 가려는 목표가 분명한 자는 건강 도와주셔요. 할렐루야. 우리는요, 내가 지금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뭐냐? 저 영광의 땅에 가는 겁니다. 저 영광의 땅, 그것 위해서 여러분 사는 거예요. 자, 이사야 59장 1절 2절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하나님이 구원 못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죄를 너무 싫어하셔. 그냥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죄는 반드시 하나님이 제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요 죽이신 겁니다. 사람이 죽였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의 죄값을 그 아들에게 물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면요, 모든 게 회복돼요. 회개하면 건강 좋아져요. 할렐루야. 회개하면요, 여러분 다른 기도하지 마세요. 내 자식이 너무 힘들게 산다. 아니요. 회개하라. 회개. 여러분, 우리 살아가면서요, 이 회개만큼 귀한 복이 없습니다. 회개는요, 하나님의 모든 복이 회개 속에 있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1장 8절에 10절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했다면 하나님은 거짓말을 만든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뭐가 내가 하나님 말씀 있는 자는요, 죄를 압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이 계시다. 우리 이번 주일날 설교할 때도 시몬이의 성령이 계시다 했죠. 이 성령이 계시는 게 뭐냐? 늘 말씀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니까 예배 시간에 내가 어디 가더라도 늘 이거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 중요한 겁니다. 말씀이 있으면요, 항상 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계신다는 것은요, 방언한다는 뜻 아닙니다. 성령이 계시는 것은요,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 말씀은요, 언제나 회개한 자에게 성령께서 진리의 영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요. 여러분, 내 삶이요, 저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향해서 딱 마음이 꽂혔잖아요. 그러면 흔들림이 없어요. 흔들림이 없어요. 이게요, 갈수록 여러분 더 분명해져야 돼요. 우리의 삶이 산만하고 복잡해지면요, 안 돼요. 내가 주를 바라보는 이 목표가 분명할 때는요, 하나님이 다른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챙겨주셔. 챙겨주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뭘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 있어야 할지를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요, 내가 지금 살아가는 하루를 점검해 봐야 돼요. 정말 주님 앞에서 내 삶의 가치를 어디에다 무게를 싣고 있는가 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눈을 감아도 주님이셔요. 눈을 떠도 주님이셔요. 우리 앞에 다가올 날은 죽음이란 허무함 앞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죽음 앞에 영광스럽게 서는 줄 믿습니다. 그날 바라보고 우리 담대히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